집사 채용 면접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분위기에 맞는 음악 추천이 장점이라고 하셨죠? 오늘같이 추운 날은 어떤 음악이 좋을까요?
죄송하지만 어떻게 도와드려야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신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요?
음, 제가 이해하지 못했어요.
아직은 무리예요. 죄송합니다.
아, 말귀를 못 알아먹는군요. 이름과 달리 에이아이가 탑재된 스마트 스피커들은 아직까지 별로 스마트하지 않죠. 동문서답은 기본이고 말투는 여전히 딱딱합니다. 신기하고 재밌는 놀잇감이지만 믿을 만한 집사로 채용하기엔 음, 많이 부족하죠. 그럼에도 스마트폰 제조사부터 통신사, 포털 등 대부분의 아이티 기업들이 저마다 에이아이 스피커를 만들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스피커 가격에 맞먹는 사은품을 뿌리면서 보급에 목을 메고 있죠.
엔지니어들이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능력을 선물했어요. 전 공부가 취미입니다.
저도 모든 걸 알지 못해서 열심히 배우고 있어요.
왜냐면 에이아이 스피커는 지금 한창 공부 중이거든요. 인간과 대화를 하면서 수집한 음성 정보는 빅데이터가 되어 인공지능을 공부시키는 데 쓰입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스피커는 몇 년 안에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는 수준으로 똑똑해질 거예요. 에이아이 스피커가 정말로 스마트해지는 순간 우리의 삶은 많이 달라질 겁니다. 책 읽어줘.
오디오북 추천책 중에서 메밀꽃 필 무렵입니다.
메밀꽃 필 무렵.
우선 동영상에 밀렸던 오디오 콘텐츠가 부활할 거예요. 동영상과 달리 들으면서 다른 일을 동시에 하는 멀티태스킹을 할 수 있는 오디오의 매력이 에이아이 스피커와 만나 재조명받는 거죠. 그래서 넷플릭스는 이천십구 년 일 분기 코미디 분야에서 오디오 방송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에이아이 스피커 제조사들도 오디오북 등 킬러 콘텐츠 확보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불 좀 꺼줘. 몸이 불편한 어르신들은 좋은 도우미가 생기겠죠? 다시 켜줘. 사물인터넷과 연결하면 말만 해도 집안 물건들을 자유자재로 조작해주거든요. 전등을 켜기 위해 움직이지 않아도 되죠. 게다가 말동무도 되어주니 이보다 좋은 효자는 없을 겁니다. Can you speak English?
간단한 문장이나 단어를 해석할 수 있어요.
에이아이 스피커는 아이들의 외국어 회화 선생님으로도 제격입니다. 구글 홈의 경우 영어는 물론 한국어, 프랑스어, 독일어 등 다양한 언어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통번역 서비스도 제공하지요. 혹시 사진도 보여줄 수 있어? 화면을 단 에이아이 스피커도 속속 출시되고 있습니다. 음성으로 전달되는 정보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 쇼핑, 금융 등 신뢰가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효과적이지요.
복잡한 결제 절차 없이 간편하게 말로만 쇼핑을 한다면 아, 지름신을 조심해야겠네요. 우리 대화를 녹음하고 있니?
구글 홈은 하드워드만 들어요. 하드워드를 말하거나 구글 홈 기기 위쪽을 길게 누르시면 그 다음 하신 말씀을 기억해서 구글에 전송합니다.
하지만 사생활 침해 등 부작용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요즘엔 낱말이든 반말이든 집안에서 전부 에이아이 스피커가 듣습니다. 주인의 명령에 응답하기 위해 항상 마이크가 켜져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이용자는 자신이 에이아이 스피커 혹은 그 주변에서 나눈 대화가 어디에 얼마나 저장이 되고 활용되는지 모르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 같은 우려에도 이천십구 년엔 에이아이 스피커 시장이 칠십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 역시 열 집 중 네 집은 에이아이 스피커를 보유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그리고 머지않아 에이아이 스피커는 사물인터넷 시대의 초연결 허브 역할을 맡게 되겠지요. 당신은 새로운 집사와 동거를 시작할 준비가 됐나요?